안녕하세요. 로또TV입니다. 이번에 찾아간 곳은 로또 844회 1등 당첨 매장 중에 서울 강서구 방화동에 있는 미나식품 매장입니다. 이곳은 지하철 5호선 방화역 3번 출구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 방화역에서 약 430m 거리이고 도보로는 약 6분입니다. 안의 모습은 문이 잠겨 있어서 볼 수 없었습니다. 다음날 다시 찾았지만 설날 전날이라서인지 또다시 잠겨 있어서 내부를 볼 수 없어 아쉬웠습니다. 이곳은 이번에 다섯 번째 1등이 나온 곳이고 1등 총 당첨 금액은 85억 원, 당첨 회차는 176, 234, 605, 821, 844회입니다. 오늘의 한 줄 요약. 이곳은 당첨자랑도 1등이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.